안녕하세요. 초입니다.
선생님, 요즘에 뭐 다른 뭐 뉴스나 아니면은 뭐 에스엔에스 같은데 무당을 욕하는 데가 굉장히 많아요.
네. 네. 네.
그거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?
뭐, 어, 극소수라고 생각해요. 우리가 뭐, 뭐 타종교에도 뭐 어떤 뭐 목사님, 어떤 스님, 뭐 어떤 신부님 욕먹고 그러신 분들 많잖아요. 우리도 또 같이 흉부도 <laughs> 보고 뭐 그 정도라고 생각해요. 뭐 큰 타격이라든지 그걸로 무슨 충격을 받는다든지 그렇지는 않아요. 그건 그분들 생각이니까. 또 그분들은 또 그러신 분들을 겪었으니까 하실만 한다고 생각하지 전체라고는 얘기 안 하실 거예요.
요즘 현대인들은 과학을 믿고 무속에 대해서는 별로 신경 쓰지 않아요.
네. 네.
미신으로 치부하면서 그리고 조상을 위하는 제사 같은 게 줄고 있는 게 현실인데, 이런 현대인들의 삶을 보면 어떠세요?
네. 네. 딱해요. 음, 지금 현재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미래를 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불보듯이 너무나 빤한 거거든요. 음, 그래서 딱하고 뭐 어떻게 가르칠 수가 없는 거죠. 그냥 혀끝만 그냥 찰 뿐인 거죠.
무속을 미신으로 치부하고 믿지 않는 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?
네. 음, 일단 공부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. 미신이라는 그 단어에 대해서 공부들 좀 하시고, 우리가 외래 종교에 대해서는 왜 그렇게 그냥 무슨 무슨 법전이다 뭐다 다 무슨 경이다 무슨 경이다 공부를 하시는데, 정말 우리의 종교고 우리 토속신앙이고 우리 삶이고 우리 뼈인데, 어? 왜 <laughs> 우리의 것은 나 몰라라 하고 외래 종교에 대해서는 공부하고 막 무슨 파고들고 어, 정말 극존칭 해가면서 그렇게 우대하고 하는지 딱하죠 뭐. 어. 무속, 우리 토템이죠, 우리 샤머니즘, 우리 신앙 공부 좀 하세요. 공부하시고 의문이 생기면은 언제든지 오셔서 <laughs> 말씀 같이 나눌 용이 있으니까 알려드릴게요. 어. 다 사람은 자기가 아는 것만큼만 보인다고 했어요. 자기가 아는 게 전부 아니고 자기가 보는 게 그 견해가 전부 아니니까 좀 애정을 갖고 들여다 봐주시고 진실로 다가와서 공부하시고 배우시고 그랬으면 좋겠어요.